오늘은 성령께서 떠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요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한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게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일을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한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가운데 있던 사람이 그의 구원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을까요? 네, 성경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성령을 떠나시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희생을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는 점차적으로 성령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큰 갈등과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지었던 그 죄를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범죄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유다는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아넘기면서 그것을 죄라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도와준다고 생각했고 자기도 그 일을 통해서 큰 덕을 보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것이 어떻게 죄로 여겨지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더 나아가서 극악무도한 바라바를 살려주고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려 죽이라고 외쳤던 유대인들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죄와 선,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무엇이 악한 것이고 무엇이 의로운 것인지 분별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렇게 살 수도 있어요. 나의 품성을 통해서 율법과 조화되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들을 하는데 이것이 내 양심에 아무런 꺼리낌이 없고 오히려 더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쪽으로 기울어지고 그렇게 해서 또 분란이 일어나고 교회에 문제가 생겨나고 가정에 불화가 생겨나고 이런 일들이 있습니까? 있는데도 그걸 죄로 여기지를 않아요. 우리도 예수님을 팔았던 유다가 될 수 있고 바라바를 살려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작은 하나님의 작은 말씀을 불순종할 때, 성령 하나님의 그 음성을 거절할 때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살게 되어 있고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크게 대단히 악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 대부분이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살아가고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면서 살아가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어, 남들도 도와줘요. 그러나 그들 마음 가운데는 여전히 이기심과 교만이 자리하고 있고 그들이 있는 곳에는 질투와 불신과 적대감과 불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화목하지 않으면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과 절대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성령 가운데 있는가 없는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 곁에 있는 사람과 화목하게 살고 있는지 없는지 보면 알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돈과 재능을 누구를 위하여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조화되는 삶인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삶인지, 아니면 나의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사는 삶인지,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살아가는 삶인지. 부디 우리는 성령의 그 미세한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을 분별하고 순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되 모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성령을 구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유대인들처럼 양심이 아무런 끄리낌이나 가책없이 그 일들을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았는지, 나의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살았는지, 그리고 다가오는 주말을 내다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조화되는 삶을 계획하고 있는지, 아니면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는 삶을 계획하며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나의 상태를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순종하기를 멈추고 하나씩 하나씩 불순종해 나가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고 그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도 죄로 자각하지 못할 수 있다는 그 두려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양심이 각성될 수 있기를 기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